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16번 미노하고 17번 오아리를 위임을 했는데요. 위임한 것을 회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노 마에다 토시한테 줬던 위임을 제가 직접 통치하는 걸로 바꾸고 오와리의 시바타 가츠이한테 줬던 위임을 회수하도록 하고요. 네, 제가 직접 통치를 하는 게 자원을 활용하는 데 더 유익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병사를 재편성을 해서 지금 보게 되면 제가 바로 전쟁을 해서 미카와를 공격을 할 거예요. 미카와를 공격을 해서 먹은 다음에 토모미 수루가 이렇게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시나노의 태수를 누구로 할까? 시나노의 영주를 누구로 할까요? 시나노의 영주를 타키가와 카즈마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키가와 카즈마스를 니와 나가히데로 할게요. 니와 나가히데를 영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노부나가 100 주고 히데요시 1 주고 니와 나가히데 47 주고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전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쟁을 해서 지금 제가 카이도 공격 가능하고 자, 미카와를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부나가랑 히데요시랑 다케나카 한베, 사쿠마 노부모리 이렇게 편성을 해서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안 가지고 군량은 풀로 채워서 공격을 하도록 하고요. 군량을 풀로 채우면 30일 동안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공격을 해서 도쿠가와 이에야스랑 동맹 상태가 아닌 거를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자, 하시바 히데요시, 다케나카 한베, 사쿠마 노부모리는 제가 일부러 장수 이동 안 하려고 데리고 가는 거여서 이 사람은 전투에 배치하지 않고요. 노부나가 이렇게 혼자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부나가 이렇게 이동을 해주고 네, 하토리 한조도 있고요. 사카이 타타츠구도 있고 혼다 다타카스도 있고 토리 모토타카도 있고 사키바라 야스마사도 있고 네. 네, 우에가와 시게나가인가요? 못 봤다. 잡았고요. 저는 피해 없이 그냥 잡았네요. 또 이동하도록 하고요. 좋습니다. 이동을 해서 네, 적을 잡아주면 됩니다. <laughs> 네. 라이플 사격 공격을 했네요.
네, 토오리 모토타가도 잡았고요. 아군 피해 없이 적을 잡았습니다. 그럼 또 노부나가가 이렇게 공격을 해서 네, 이시카와 카즈마사도 잡았고요. 좋아요. 이게 노부나가가 군신이에요. 군신. 그 노부나가가 혼자서 무쌍을 찍을 수 있습니다. 자, 도쿠가와 이에야스도 물론 강한 무장이긴 하지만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초반에 이에야스를 없애야지, 그쵸, 후환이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어택에서 차지 공격으로 이에야스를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야스를 공격을 하면, 자, 이에야스 병력이 줄고 있죠? 아, 네. 시즈 모드. 아, 이런 공성전으로 들어가네요. 자, 그럼 노부나가 혼자 또 무쌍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톰 게이트 하고요. 네, 여기 성문을 부셔야지 갈 수가 있고요. 네, 괜찮아요. 이길 수 있습니다. 노부나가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laughs> 근데 대단하지 않나요? 1988년도에 지금 각 지역마다 이렇게 지형이 다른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가요? 아닌가요? 굉장하지 않나요? 이게 그쵸. 지역마다 이걸 다 따로 만든 거잖아요. 자, 노부나가가 일반 공격으로 사카이 타다츠구를 잡았고요. 네. 하토리 한조 뭔가 들어본 것 같은데 혼다 타타카츠도 들어본 것 같고요. <coughs> 자, 이렇게 해서 적을 잡아주면 됩니다. 가서요. 자, 하토리 한조 평타 공격이 있었고, 자, 하토리 한조를, 오, 하토리 한조 꽤 강한 무장인 것 같아요. 노부나가의 공격을 방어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 턴 버틴 거예요. 대단하죠? 자, 또 평타로 잡아주고, 하토리 한조도 잡았습니다. 혼다 타타카스 그래요. 자, 또 이동을 해주고, 또 스톰 게이트 해야 되겠죠? 스톰 게이트가 공성이란 뜻인가요? 그 스톰 게이트. 성문 부수다. 원래 폭풍의 문? <laughs> 아무튼 네, 성문을 부수는 걸로 이해는 하고요. 자, 노부나가가 또 스톰 게이트에서 네, 성문을 부쉈습니다. 부쉈고, 좋아요. 혼다 타타카스. 자, 이번엔 혼다 타타카스 잡도록 하겠습니다. 혼다 타타카스가, 네, 노부나가 길막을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가서 좋습니다. 잡아주면 됩니다. 타타카스 평타 공격이 있었고, 노부나가도 평타 공격으로, 네, 혼다 타타카스가 제일 무력이 강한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 사람 이제 나중에 고용을 해서 능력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시대, 일본 전국시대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 제일 강한 무장으로 혼다 타타카스 이렇게 나오지 않았나요? 아닌가요? <laughs> 그랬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자, 이제 노부나가 병력 거의 다 잡았습니다. 평타로, 네, 좋아요. 좋아요. 자, 또 스톰 게이트 해야 되겠네요. 자, 스톰 게이트로 또 공격을 해주고, 게이트 디펜스 성문 방어력 얘기하는 거겠죠? 자, 또 성문을 부쉈고 들어가서 이제 노부나가랑 이에야스가 차지 공격을 했네요. 자살 공격인데 죽겠는데요, 이에야스? 아, 이에야스 죽을 것 같습니다. 안 죽었네? 자, 그럼 노부나가가 평타로 이에야스를 공격을 하겠습니다. 자, 이에야스도 잡았고요. 자, 도쿠가와 이에야스 부대를 무찔렀습니다. 8명의 사무라이를 잡았다라고 하고요. 왜 참수밖에 없지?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다이묘는 참수밖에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구나. 아, 참수밖에 못하는구나. 참수하고요. 참수밖에 없어요. 선택지가. 참수하고. 네, 이에야스, 아, 네. 그리고 사키바라 야스마사는, 네, recruit 하고요. 등용 다 하고 다 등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토리 한조도 등용하고요. 하토리 한조도 들어본 것 같은데. 사카이 타다츠구도 등용하고요. 혼다 타다카스, 예, 제일 기대가 되는 장수입니다. 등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혼다 타다카스 등용하고, 우에나가 시게나가도 등용하겠습니다. 등용하고, 토리 모토타카도 등용하겠습니다. 토리 모토타카도 등용하고. 근데 사람들 진짜 이거 뭐라고 하죠? 그림, 도트 이미지가 각각마다 다 개성 있게 다 다릅니다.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이시카와 카즈마사도 등용하도록 하고요.
왜 나를 죽이지 않느냐 뭐 그런 건가요? 자, 시나노는 니와 나가히데를, 아, 지금 또 헷갈린다. 나가 누구였지? 니와 나가히데 제가 영주를 한다 그랬죠? 자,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죽었습니다. 도쿠가와 가문은 멸망했습니다. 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시나노에 List of Samurai 해서, 아, 잘했죠? 타키카와 카즈마스를 데리고 와야 되겠네요. 네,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네, 사무라이 리스트 보면 이번에 전투에서 도쿠가와 장수들 많이 얻었잖아요. 딱히 하토리 한조가 무력이 86이나 되네요. 정치력이 20밖에 안 돼서 행동력 회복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카리스마 80에 Ambition 80, 굉장히 준수한 장수고 하토리 한조가. 그리고 혼다 타타카스는 하토리 한조보다도 부족한 장수네요. 아, 저는 혼다 타타카스 한 무력이 90대 후반일 걸로 추정을 했는데 84밖에 안 됩니다. 정치력 43에 전투력 84, 매력 65, Ambition 71. 아, 매력이 아니라 카리스마인가? <laughs> 카리스마가 65. 자, 그러면 네, 사키바라 야스마사도 무력이 79 정도 되고요. 알겠습니다. 뭐 그렇게 하고 딱히 눈에 띄는 나머지 것들은 없고요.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하고 토리 모토타다는 라이플을 사용을 하는데 무력이 69, 정치력이 61. 네, 딱히 도쿠가와 이에야스 부대가 그렇게 장수들이, 사무라이들이 눈에 띄게 좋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다케나카 한베가 정말로 훌륭한 장수네요. <laughs> 아, 맞다. 다케나카 한베 그 바람오라기님께서 그저께 알려주셨는데, 여기 보면 사무라이 데이터 봐서 다케나카 한베의 수명이 짧다고 알려주셨어요. 지금 17살인데 다케나카 한베의 수명이 짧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조심하라고 알려주셨거든요. 이 문제가 뭐냐면 사무라이가 죽게 되면 휘하에 있는 병사가 없어진다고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활용을 하다가 혹시라도 문제가 발생을 하면 다케나카 한베의 병사를 빼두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좀 차면 네, 다케나카 한베의 병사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